뭘 하면 또 잘해요. 예, 그래서 아무튼 늘 그 의리 뿐 아니고 여기 계신 분들이 사실 전부 한 분 한 분이 너무 감사한 분들입니다. 근데 특별히 좀 대표로다가 제가 감사를 좀 하고 싶은 것은 오늘도 CTS 땅끝으로 방송 촬영 중이에요, 여러분들. 근데 제가 작년이었나요? 그 CTS 땅끝으로 방송에 이제 그 출연을 했어요. 했는데 그 방송 출연 이후로 그 방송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후원자가 되어주시고 또 직접 저희 교회에 이렇게 한 몸이 되어주시겠다고 오셔서 함께 섬겨주시는 그런 분들이 늘어나면서 저희 교인들이 막 40명이 넘어가고 그래서 지하 성전이 꽉 차고 또 재정적으로도 이렇게 형편이 좀 나아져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 계신 이 멋진 성전을 허락받게 된 것입니다. 빚 한 푼 없이 교인들의 헌신을 통해서 또 후원자들의 헌신을 통해서 이것이 마련되어졌습니다. 여기 본당이 70평이고요. 옆에 나가시면서 식당 한번 보셔요. 식당도 너무너무 근사하게 꾸며졌는데 한 30평 정도로, 예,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우리 CTS 땅끝으로가 마중물이 되어준 아주 귀한 은혜여서 우리 땅끝으로가 축복의 통로로 저희 교회에 사용되어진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싶고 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감사하지만 특별히 저희가 이번 교회 성전이 옮겨지는 과정에서 사실은 저희 교회에서 감당할 수 없는 정도의 이 규모였어요. 이게 지금 100평 규모인데요. 보증금이 1억에 가까워요. 또 이 동네가 이게 만만치 않은 동네예요. 월세도 한 800여만 원 월세가 되는 이 지금 성전인데 지금 맨 앞에 두 분이 앉아 계셔요. 여기 건물주 회장님이시고 사모님이신데 뭐 저랑 일면식도 있는 것도 아닌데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이 건물로 하나님이 가라 그러셨고 부동산도 안 거치고 그냥 왔어요. 왔는데 때마침 또 회장님 계셔서 이야기를 나누고 회장님께서 또 저희 이야기를 듣고 또 그 뒤로 그 땅끝으로라는 프로를 또 이렇게 유튜브에 있는 걸 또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그것이 또 은혜가 되어져서 그래서 보증금 8천만 원을 3천만 원으로 깎아주신 거예요. 절반도 넘게. 또 월세는 800만 원 되는 월세를 300만 원으로, 예, 거의 다 한 3분의 1씩을, 예, 그렇게 해서, 예, 2년 계약으로 해주셨고, 그러면서 저희한테 한 번 더 연장 계약해서 한 4년 정도 안에는 여기도 꽉 차서 딴 데로 더 큰 데로 갈 수 있도록 하라고 응원까지 해주시는, 예, 그뿐이 아니고요. 예, 한 달에 한 번씩 저희 교회 예배 오셔서 또 헌금도 많이 해주셔요. 사실은 월세 300으로 깎아진 것도 감사한데 오실 때마다 <laughs> 월세를 보태주세요. 또 예, 받으셔도 받는 것도 반도 안 되게 받으시면서 또 오실 때마다 몇십만 원씩 헌금하셔서 보태주세요. 저 충신교회 섬기시는 안수 집사님이신데, 예, 그 마음이 참 정말 귀한 분이시고요. 제가 이거 자랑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요거까지 자랑할게요. 세상에 본인 다니시는 그 비싼 맞춤 양복점에를 저를 데리고 가셔서 이 건물에 교회가 들어온 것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저를 데리고 가서 본인 맞추는 양복점에 데리고 가셔서 양복을 해주셨어요. 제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참 부족한 게 많은 사람이에요. 이렇게 부족한 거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무지막지한 은혜를 주시는지 정말 감당하기가 정말 벅찰 정도로 그저 감사하기만 합니다. 제가 대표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박수를 쳐드려야 되는데 대표로 한번 두 분 일어나서 박수 한번, 우리 모두에게 치는 박수입니다. 이것은. 예. 제가 뒤늦게 부모님이 안 계신데 두 분 다 자포하셨는데, 예, 김성찬 회장님이시고 김정자 사모님이세요. 뒤늦게 부모님이 생겼어요. 영적인 부모님이 너무 감사해요. 저희 교회 여기 지내는 거에도 얼마나 여러 가지 배려를 뭐 주차부터 해서 하나에서 열까지 얼마나 배려해 주시는지 몰라요. 주일날은 저희 교회 말고는 아무도 주차 못하게 해요. 너무 감사하고요. 화장실도 4층, 5층 마음대로 쓰게 하시고요. 정말 이 무슨 복인지 모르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저희 교회가 또 하나 소식 전하면 이제 어르신들만 그동안 섬기는 사역이었잖아요. 사실 제가 신대원 4년 전 신대원 졸업반 때 가난한 형편 때문에 동네 쓰레기 치우는 공공근로라는 일을 하다가 거기서 한 분, 두 분 전도하기 시작을 해서 어르신들을 다 뭐 어렵고 가난한 분들이죠. 그래서 제 단칸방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지하 성전 얻어서 거기도 30, 40명 넘게 꽉 차서 일로 옮겨진 건데 여지껏은 어르신들 사역만 그렇게 했어요. 근데 이제 저희가 청년부가 시작이 돼요. 그래서 청년부, 저희 서천노회 소속의 청년부 이제 담당 강도사, 내년에 목사 될 우리 김미리 강도사 부부를 시작으로 해서 청년들이 한 10명 정도가 처음 스타트가 돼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청년도 함께 세워지는 교회가 됩니다. 제가 잠깐 인사 좀 시킬게요. 김미리 강도사 부부 나와요. 저 부부가 참 이쁜 것이 이제 신혼부부인데 제가 간증 하나 해드릴게요. 그 아기가 태중에 있을 때 기형아일 확률이 90%가 넘는다고, 다운 증후군이. 그래서 아기를 떼는 게 좋겠다고 병원에서 권면을 했는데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낳겠다고 해서, 그러니까 저처럼 꼴통이에요. 딱 이게 어찌면 이렇게 목사하고 저 부교역자하고 비슷한 사람 만나게 하는지, 어쨌건 그래서 믿음으로 기도해서 낳겠습니다 해서 기도해서 낳았는데 건강한 아이가 나왔어요. 그리고 잠깐 인사해. 이제 저랑 동역하게 될 우리 동역자예요. 이쁘죠?
귀한 교회를 섬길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목사님과 함께 건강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저한테는 영적인 아들이에요. 그래서 이제 들어가도 돼. 그냥 평소엔 제가 미리야 미리야 그래요. 이름이 미리예요. 자, 그렇습니다. 우리 하나만. 요 인테리어 너무 멋지게 잘 꾸며졌죠? 인테리어도 저 뒤에 있는 저기 제 친구예요. 열방대학 제 동기인데 오선우 목사라고 저 인테리어 업을 하는 근데 순 재료비로만 해서 이게 평당 100만 원 해서 100평이면 1억이래요. 근데 그걸 4천만 원에 재료비만 해서 해준 친구가 저 뒤에 또 있고요. 아무튼 여기 있는 분들 한 분 한 분 전부 은혜로 지금 저희 교회가 이렇게 세워진 겁니다. 예, 우리 모두에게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. 나가실 때 기념품 받으시면 되고요. 또 혹시 여러분들 받으실 때 제 명함들 다 받으셨죠? 명함 뒤에 저희 교회 후원 계좌 있어요. 예, 저희가 아직 완전히 재정 자립은 안 됐습니다. 예, 후원 많이 해주셔요. 예, 정기 후원 매달 해주시면 제일로 이뻐요. 예, 또 기념 촬영은 끝나고 목사님들 먼저 하고, 그리고 또 지인들 같이 기념 촬영하고, 식사는 저희 교인들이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. 마지막으로 제가 그 무엇보다 이 시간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싶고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찬양이 있어요. 가장 좋아하는 찬양 한 곡만 하고 축도하고 마칠게요. 이 찬양은 잘 계셔요. 김광웅 성도님! <laughs> 우리 교인이세요. 어르신 교인이신데 80세 되셔서 저희는 예배 중에 막 이렇게 막 손 들고 질문하고 막 그래요. 어르신들이시라. 예, 저는 이게 익숙한데 여러분들은 조금 놀라실 것 같아요. 예, 막 제가 얘기하는 거 조금 이해 안 되면 막 중간에 손 들고 막 바로 질문하세요. 설교 중에. 예, 저희 교회의 특징입니다. 예, 자유함. <laughs> 예, 우리 진심으로 제가 하나님한테 이 자리에서 꼭 고백하고 싶은 찬양입니다. 정말 부족한 거 많은 저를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해 주신 그 선한 목자 되신 주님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엊그제 아내한테 그랬어요. 여보, 난 참 부족한 거 많은데, 정말 부족한 거 많은데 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축복해 주시는 걸까? 그랬더니 아내가 그러더라고요. 당신이 당신 부족한 거 그렇게 잘 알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. 맞아요. 사실은 저는 그거 얘기하면서 은근히 아니야, 당신 안 부족해 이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아내가 부족한 거 맞대요. 근데 부족한데 부족한 거 알고 주제 파악하고 늘 하나님밖에 없다고 매달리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거라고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고백 오늘 하고 싶습니다. 같이 해요. 여호와 나의 목자, 내게 부족 없네. 푸르른 초장 위에 나의 몸 누이시네. 선한 목자, 오 나의 목자여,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내 영혼 소생하며 자기 이름 위해 의의 길 인도하니 골짜기 두려움 없네. 선한 목자, 오 나의 목자여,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주님의 지팡이가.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. 예수님 고맙습니다. 성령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선한 목자, 오 나의 목자여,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기름을 위에 바르시는 주님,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함 따르리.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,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자, 3절 4절만. 주님의 지팡이가 아니하네 나를 주께서 원수 앞에 상으로 베푸시네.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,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기름을 머리 위에 바르시는 주님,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함 따르리니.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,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제 아내입니다. 네, 감사하죠. 네, 축도하고 우리 꽃다발 증정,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이쁜 아내 잠깐 자랑하고 싶어서 나오라 그랬습니다. 나오세요. 같이 드리세요. 네, 전해주세요. 네. 네, 또 꽃다발 준비해 주신 분들 다 나오세요. 어유, 막, 네, 네, 네. 사랑합니다. 네. 이제 같이 사진 찍자. 뒤로 이렇게 서시면 앞으로 조금 더 가고 우리가 제가.